천구백구십팔 년 서울 강남경찰서에 배치된 신입수사관 김대호. 경찰대를 수석으로 졸업한 엘리트지만 현장 경험은 전무했다. 첫 출동 당시 한국의 강력범죄 해결률은 오십육 점 칠 퍼센트로 선진국 대비 낮은 수준이었다. 김대호는 이론과 현장의 괴리를 느끼며 삼 킬로그램의 수사 매뉴얼을 꼭 쥔 채 현장에 섰다. 당시 신입수사관들의 칠십삼 퍼센트가 첫 육 개월 내 실수를 저지른다는 통계가 그의 미래를 암시했다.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 강남 고급 주택가에서 발생한 이십 대 여성 실종 사건. 김대호는 현장에서 발견된 지문 세 개 중 한 개만 국과수 데이터베이스 당시 매칭률 육십팔 퍼센트와 일치한다는 보고를 맹신했다. 그러나 이천일 년 재조사에서 밝혀진 진실은 미등록 이주 노동자의 지문이었다. 당시 한국의 지문 등록 시스템은 외국인 노동자 사십이 퍼센트를 미등록 상태로 둔 채 운영되고 있었다. 김대호의 잘못된 수사로 무고한 용의자가 사십칠 일간 구속되었다. 천구백구십구 년 당시 한국의 잘못된 구속 사례는 연간 이백십팔 건이었고 이 중 삼십일 퍼센트가 초기 수사 오류에서 비롯되었다. 피해자 가족은 "수사관님, 제 딸이 죽어도 편히 못 잡니다라는 편지를 남기며 자살했다. 이 사건은 이천삼 년 형사소송법 개정, 증거재조사 의무화의 계기가 되었다. 사건 후 팔 개월간 보직 해제된 김대호는 매일 이 점 칠 킬로그램의 사건 문서를 재분석했다. 이천 년 한국경찰 연구소 자료에 따르면 수사 실패 경험 있는 경찰관의 육십팔 퍼센트가 피티에스디 증상을 보인다. 그는 유명한 범죄 심리학자 김영식 교수의 실수기록 노트 기법을 적용, 백사십칠 페이지의 반성문을 작성하며 이천일 년 복직을 준비했다. 이천일 년 삼월 김대호는 인천에서 발생한 연쇄 방화 사건 일곱 건 연속을 맡았다. 당시 한국의 방화 사건 평균 해결 시간은 육십이 일이었으나 그는 미국 에프비아이의 프로파일링 기법 국내 도입 이 년차를 적용해 십구 일 만에 용의자를 검거했다. 이 사건은 한국 경찰이 최초로 행동과학 분석을 공식 수사 기법으로 채택하는 전환점이 되었다. 김대호는 과거의 실패를 바탕으로 세 가지 원칙을 수립했다. 일. 모든 증거의 이 차 검증. 이천 년 당시 국과수 재검증 요청률 사 점 삼 퍼센트, 현재 삼십팔 퍼센트. 이. 칠십이 시간 내 초기 프로파일링 작성, 당시 평균 백이십 시간. 삼. 피해자 가족과의 주 일 회 공식 면담. 이 방법론은 이천오 년 경찰대학 표준교재에 실리며 전국적으로 확산되었다. 이천일 년 사월 십이일 김대호는 방화범의 여덟 번째 표적이 인천 항구의 특정 창고임을 예측했다.
범인의 모습을 포착한 씨씨티비, 당시 한국 설치율 십일 퍼센트 영상과 소방서 기록을 대조해 정확한 방화 시간대를 계산했다. 이는 한국 최초로 시간지리적 프로파일링이 적용된 사례로 이후 오 년간 방화 사건 해결률이 사십일 퍼센트에서 칠십구 퍼센트로 상승하는 계기가 되었다. 이천일 년 사월 삼십 일 김대호는 범인이 사용한 휘발유 구매처 인천 남동구 특정의 현장에서 체포했다. 당시 한국 경찰의 과학수사 장비 도입률은 이십삼 퍼센트에 불과했으나 그는 미국에서 수입한 휘발유 성분 분석기 가격 일억 이천만 원을 활용해 결정적 증거를 확보했다. 이 장비는 이천삼 년 국산화되어 전국 백이십이 대가 배치되었다. 이천오 년 경찰대학 강의실에서 김대호는 실패의 교과서라는 제목의 특강을 했다. 그의 강의 자료는 세 가지 핵심 통계를 담고 있었다. 일. 초기 수사 오류의 칠십이 퍼센트가 확인 편향에서 비롯됨. 이. 평균 구 점 삼 년 경력 수사관이 가장 높은 정확도 팔십구 퍼센트를 보임. 삼. 팀 수사 시 오류율이 사십일 퍼센트 감소. 이 내용은 이천칠 년 개정된 수사 매뉴얼 세 장에 반영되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재 김대호 경무관은 경찰청 과학수사과장으로 재직 중이다. 그가 개발한 디지털 포렌식 표준 절차 케이에프피는 팔십칠 개국에 수출되었고 한국의 강력범죄 해결률은 팔십이 점 삼 퍼센트로 세계 오 위를 기록했다. 그의 책상에는 천구백구십팔 년 첫 사건 파일과 최신 에이아이 예측 수사 시스템 정확도 구십사 퍼센트 모니터가 나란히 놓여 있다. 매년 십이월 그는 실종자 가족들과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